내가 피디님한테 여쭤볼게.
네?
피디님이 이 무타리 소장이야.
네.
이겼어. 초전에 이겼어.
네.
어떻게 할 거야?
이겼다. 잠깐 쉬겠어요. 잠깐 쉬겠어요.
<laughs> 피디님이 쉬시는구나.
왜냐면 이 삼국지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미 어느 정도 확보를 했는데 그걸 또 마저 쫓아가서 가다가 거기서 또 어떤 또 애들이 전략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아, 매복이 있을지도 모른다.
네네.
아, 뭐 그럴 수도 있겠.
얼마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겨우 뭐 12대 정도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 자갑대가.
근데 나 같으면 이 여세를 몰아서 들어갔을 것 같거든.
네. 제가 볼 땐 이 전략이라는 게 항상 중요합니다.
근데 이 무타리 소장은 우리 피디님 같은 결정을 내렸어요.
네. 아, 훌륭하네요.
왜냐하면 포로를 신문을 해, 이 사람이.
그렇지.
지금, 그러니까 처음에 무타리 소장도 지금 이 여세를 몰아서 들어갈까라고 생각했대요.
음.
근데 포로를 잡아서 신문을 하니까, 야, 지금 카푸지 시내 이라크 너네 몇 명 있어? 그러니까 적어도 1,500명 이상 있다.
그거 뭐 들어가면 안 되는 거라니까.
그래서 공격을 포기해요. 그러니까 내쳐 들어가서 카푸지를 탈환할까 했는데, 아, 이거 잘못 들어갔다 큰일 나겠다.
잘했네.
여기서 일단 중지시킵니다. 그리고 사령부로 돌아와요. 30일 오후 1시에 사령부로 돌아와서 누구한테 보고하냐면 전체 아랍군 사령관이 있어요.
네. 누굽니까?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왕자야, 이 사람이.
왕자.
칼리드 빈 술탄.
아, 얘도 술탄이야.
<laughs> 당시 중장인데 나이가 당시 40세예요.
아유, 어리네.
40세의 중장이야. 근데 왕자.
어리네. 왕자라고.
아버지가 왕이라고.
아.
이 사람이 아랍 합동군 사령관으로서, 그러니까 명목상은 그 미군 중부군 사령관 노만 슈워츠코프하고 동격이에요. 근데 이제 이 무타리가 와서 이제 이른다.
뭐,
우리가 미군한테 3번이나 폭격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했어요. 이렇게.
아, 왕자한테.
왕자한테 일러왔죠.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 칼리드 왕자가 이제 이게 뭐야 이거? 어? 노만 슈워츠코프 전화해서 난리 났어. 당신 뭐야? 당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막 이랬어요.
네.
근데 제가 아까 이런 말씀 드렸죠.
네네.
일부러 미 해병대가 안 보낸 것 같다고. 그게 맞았어, 사실. 왜냐하면 미 해병대 생각에 지금 만약에 이쪽에 항공지원을 분산해서 보냈다가는 지금 서쪽의 미 해병대하고 키브리트 쪽으로 올지도 모르는 이라크군을 막기 힘들 수도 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항공전력을 틀어쥐고 있어야 된다. 분산시키면 안 된다. 이런 판단을 내렸었대요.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 이러잖아요. 우리가 보통 연합군, 다국적군 이러면 어때요? 그냥 하나로 똘똘 뭉쳐서 손에 손잡고 싸울 것 같죠? 절대 안 그래요. 다국적군은 바로 이런 게 약점이에요.
아.
일단은 이런 극박한 상황이 있으면 갈 때는 모두 손잡고 나가죠. 근데 극박한 상황이 있으면 일단 자국군 중심으로 딱 돌아요.
여기서 미군이 그 후에 이렇게 <laughs> 술탄?
네.
왕자가 뭐라고 했을 때 어떤 반응?
예.
그 슈와츠코프?
예. 아, 미안하다. 우리가 지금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리고 끊어요. 전화를 끊었는데 이 칼리드 중장은 환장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어.
아, 또 아버지가 전화했어.
아버지한테 전화.
뭐라고 왔어?
야, 엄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지금 너한테 병력을 안 줬어. 뭘 안 줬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너 지금 저 더러운 이라크 놈들한테 우리 도시가 점령당해? 어? 너 그 자리에 언제까지 있을 것 같아? <laughs> 아버지가 그랬다고.
오.
그러니까 다시 전화를 걸어요.
네.
이 사람이 노만 슈워츠코프한테 그래서 야, B-52 보내라.
네네.
B-52 보내서 차라리 카푸진을 그냥 쓸어버려라.
우리 빠질 테니까, 어?
<laughs> 예, 예, 예.
다시 연락할게. 그때 니들은 B-50으로 뿌려.
그렇죠. 예.
뭐 이런 건가?
그렇죠. 그렇게 옥신각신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그 미 해병 정찰팀이 지금 카푸진에 고립돼 있었다고. 이게 근데 미군이 무서운 게 그 정찰팀의 최선임자가 누군 줄 알아요?
네.
찰스 잉그램이라면 상병이에요.
상병.
상병인데 분대장 지휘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도시 남쪽 백화점 옥상에서 은신한 상태로, 근데 야, 우리 들키지만 말자, 이게 아닌 게, 우리 들키지만 말자, 우리 살아야 돼, 이게 아니야.
네. 네.
쌍안경하고 야시장비, 그다음에 암호 통신기 가지고 계속해서 관측을 하면서 이라크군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고를 해요. 그 다음에 왜 지금 이 얘네가 숨어있는 백화점 옥상으로 이라크군이 올라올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기 뭐야, 계단이나 이런 데 크레모아 다 설치해놨다.
야, 그래도,
그 다음에 옥상에다가 아군의 오폭을 막기 위해서, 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왜 VS-17이라는 오렌지색 그거, 오렌지색 저기 뭐야, 그 식별용 패널 그거 딱 펼쳐놔요.
아, 네네네. 네. 네. 아,
머리 팡팡 돌아간다.
야, 이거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그러니까 이게 미 해병대도 이때부터는 생각이 바뀌기 시작해요. 왜냐?
어.
지금 11명이 카푸지 시내에 고립이 돼 있잖아요.
음.
어떻게? 쟤네를 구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요.
이 미국은 자국의 국민이든 군인이든 단 한 명이라도,
그렇죠. 단 한 명이라도. 특히 미 해병대는 절대 전우를 버리고 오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1해병사단장 마이엇 소장이
네.
자기 부하 중에 이제 에드마이어 대령이라고 있었거든요. 이 대령을 군사고문으로 동부 합동군에 파견해요. 사실 이 군사고문으로 이제 파견됐던 이제 에드마이어 대령은 해병대 3해병 연대를 동원해서 이 정찰팀을 구출하고 싶었었어요.
아, 마음은 진짜 굴뚝 같았겠.
구출하고 싶었는데 만약에 그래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얘네만 쏙 빼고 나가면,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 자식들 B-52도 안 보내주고.
피디님. 그렇죠. 한마디로 사우디군하고의 관계가 이상해진단 말이지.
그렇지. 내 새끼만 데리고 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쩌다, 그러니까 또 이거 있어. 아랍 군대하고 같이, 그러니까 미군이 이제 그 중동에 파견하는 자기 병사들, 그러니까 중동에 파견하는 파견군한테 교육하는 내용이 있어요.
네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뭡니까?
절대 아랍군하고 같이 작전할 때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말라요.
아,
얘네는 자존심에 목숨을 겁니다.
아,
자칫 자존심 잘못 건드렸다간 큰일 난다. 이걸 생각해 보세요.
음,
자기네 부대를 동원해서 자기네만 쏙 빼와봐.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건 엄청난 자존심을 건드리는 문제지. 구해도 쟤네가 구해야 돼. 구해도 아랍군이 구해야 돼.
아,
그래서 이 에드마이어 대령이 그러니까 지금 저 11명을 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정치적 판단을 했었어야 됐어요. 여기서.
아, 머리 정말 아팠겠다.
그러면서 나중에 보고를 하죠. 우리가 여기서 구출의 선봉이 돼서는 안 됩니다. 미 해병대가. 우리는 최대한 도와주고 카푸지 구출과 탈환의 선봉은 사우디군이 돼야 됩니다. 이런 결론을 내려요.
네. 그럼 이제 좀 도와주는 건가요?
네.
본격적인 지원을 시작하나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제 미 해병대의 155mm 포병대가 바로 배치가 돼요. 바로 배치가 되고 카푸지 남쪽 6.5km에 이제 딱 포진을 했어요, 얘네가.
야, 네네네.
언제든지 그 정찰팀에서 무전을 때리면 좌표대로 쏘게 돼 있었어요.
그러면 이 정찰팀, 아, 이거 위험하잖아요, 계속. 어떻게 됩니까, 결국?
아니나 다를까 이 정찰팀이 있는 이 백화점으로 이라크군이 접근합니다.
알게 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는 모든 커다란 건물에 이라크군이 지금 들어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라크군도 커다란 건물 내에 들어가서 나름 요새를 구축하려고 했었거든.
그럼 다들 옥상을 차지할 거 아니에요, 또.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있던 백화점으로 이라크군이 접근을 하니까 이 찰스 잉그램 상병이 포격 지원을 요청했어요.
아,
자칫 잘못하다간 포탄이 자기 건물의 옥상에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어, 어.
그런데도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 자기 부하들한테 야, 암호표 불태워라.
왜? 왜?
암호표가 이라크군 손에 넘어가 봐. 뭐 어떻게 해.
아, 걔들이 쓸 거니까.
예.
아,
그런데 이 155mm 포탄, 그 포격 요청을 하니까 이 백화점 주변으로 155mm 포탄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라크군이 물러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미군의 정찰팀의 브라운 상병이라고 또 하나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부상을 입죠.
네네.
아무튼.
어,
그러니까 칼리드 중장도 이걸 봤어요.
아, 네네네.
칼리드 중장도 이걸 봤다고. 그러니까 딱 이래요.
칼리드 중장한테 노만 슈왈츠코프가 이랬다고.
네.
이거 저기 어떡하지? 우리 지금 정찰팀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물어봤다고. 그때 칼리드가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우리 사우디인의 자존심이 걸렸다. 이것은 나의 전쟁이다. 내가 구출한다. 딱 그랬어요.
아, 네.
칼리드가.
아, 내가 하겠다.
내가 구출한다.
이거 흥미진진합니다.
예. 30일 저녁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칼리드 중장이 정찰팀 구축과 동시에 카푸지 점령을 동시에 한다.
네.
딱 그래요.
어.
근데 이거 하려면 항공 지원이 필수적이었다고. 미군의 항공 지원이 필수적이었어요.
아니, 근데 사우디 군도 미국한테 좀 지원받은 F-15랑 그 뭐지?
네. 네. 네.
코브라?
네.
그거 있지 않았습니까?
아니, 사우디군도 공군이 있어요. 사우디군도 공군이 있는데 지금 사우디 공군은 전부 다 저기 뭐야, 그 중부군 사령부 밑으로 들어가서 거기 지휘를 받고 있었다고.
네네. 네. 아직도 지휘를 받고 있어?
그러니까 아랍 합동군 소속이 아니야. 그때 당시에는. 그 사우디 공군이 전부 다 그 미 중부군 밑으로 들어가 있었다고.
아. 그건 또 나오라고 하면 미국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이 폭격 거부한 사례가 있잖아.
<laughs> 어.
그래서 이 칼리드 중장이 사우디 공군 항공작전 부장한테 이런 말을 해요. 만약 미 공군이나 해병대 항공단의 항공 지원이 없으면 다국적군 내에 사우디 항공부대를 전부 돌려받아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이거 완전히 이거 화가 난 거네.
<laughs> 그렇죠.
화가 났어.
화가 났죠. 근데 이번에는 미 해병대가 달랐어요. 왜? 이번에는 정찰팀을 구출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미 해병이 아주 적극적으로 항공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미 해병대 항공기들이 가가지고 국경 근처 이라크 군부대를 맹렬히 폭격을 합니다.
아. 네.
그 다음에 1월 30일 저녁에 미 해병대 정찰팀 구출의 명을 받은 사우디군 타스크포스 팀이 하나 또 있었어요.
네네.
이 타스크포스 팀이 은밀하게 카푸지로 접근을 합니다.
어느 정도 전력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됩니까?
예. 그러니까 사우디 방위군 여단 소속의 증편 기계화 보병 중대하고 바레인군 2개 전차 중대였어요.
어.
근데 이제 밤에 갔단 말이야.
네.
카푸지 들어갔어.
갔어.
근데 재수없게 이 정찰팀이 숨어있는 쇼핑센터 있었잖아요.
네.
그 바로 옆 호텔에 이라크군이 지휘본부를 설치해놨어요.
아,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그러니까 얘네를 구하려고 하려면 뭐야? 시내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가야 돼.
이거 모가디슈 전투야?
<laughs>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하네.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까지 가려면 적 사령부로 그대로 시내를 통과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우디.
이거 험비 밀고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그러니까 험비도 아니고 얘는 장갑차고 전차 밀고 들어가는 건데.
야, 이거 막강한데?
이게 안 돼요. 이게 잘못하다가 큰일 나. 근데 이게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거 아랍, 특히 사우디군 하면 뭐가 있어야 돼? 자존심.
자존심이 걸린 일이야.
아.
왜? 칼리드가 호언장담했잖아. 우리가 너네 미 해병대 구출한다. 가만히 있으라고.
어.
밀고 들어간다고.
어.
V150 장륜 장갑차 42대로 밀고 들어가요.
이야.
그래서 밀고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돼? 이라크군하고 조우를 해요.
어.
바로 여기서 야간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져요. 근데 이 이라크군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주변에 이라크군 저격수들이 매복하고 있어서 이 장갑차 타이어를 쏴요.
네.
총으로. 네. 그래서 타이어가 터진 10대의 장갑차가 멈춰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후면에 대기하고 있던 바레인군 전차들이 와요. 그래서 이 바레인군 전차가 다시 한번 격렬한 전차전을 합니다. 이라크군하고. 이때 사우디군하고 이제 바레인군의 M60 전차가 와요. 그래서 이라크군하고 전투를 했는데, 근데 이 사우디군의 맹렬한 공격에 이라크군이 놀래요.
음.
놀래서 이라크군이 카프지에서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예.